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뜨겁게 환영해 주신 대전 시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저와 또 우리 당의 권성동 원내대표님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님들 같이 또 우리 당협위원장님들 대전에 우리 당협위원장들 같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의 전 큰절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큰절 올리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우리 으능정이 거리 오다 보니까 성심당에 빵 살려고 줄을 서 있는데 아마 이거는 세계에서 제일 긴 빵줄 같아요. 빵줄. <laughs> 그렇죠? 뭐 저는 이렇게 길게 젊은이들이 그렇게 많이 서 있는 우리 빵줄은 아마 성심당 빵줄밖에 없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맞습니까? 이렇게 아무리 경제가 어렵더라도 성심당처럼 잘 되는 이런 좋은 빵집이 있다는 것, 여러분 대전 시민이 만들어낸 것이죠. 빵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안 사 먹으면 안 되는 거죠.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 성심당을 사랑했기 때문에 오늘 성심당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인데 이 대한민국 위기를 구하기 위해서 이 김문수가 나섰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아무리 잘해도 시민 여러분들께서 안 찍어주면 저는 꽝이죠. 찍어줘야만 대통령 되지요. 여러분 누구를 찍으시겠습니까? 자, 김문수를 찍어주시면 저는 아무리 어렵더라도 이 성심당처럼 잘 때는 바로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지금 민생이 더 살기 좋아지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우리 대전에는 좋은 대학교 많이 있습니다. 충남대학교를 비롯해서 좋은 대학교가 많이 있는데 요즘 대학생들이 졸업을 하고도 취직이 안 돼서 쉬었음 청년, 쉬었음 청년만 오십만 명이 넘었습니다. 대한민국 신기록을 계속 세우고 있습니다. 이 어려운 경제 반드시 극복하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김문수!
대통령! 지금 대전에는 카이스트 굉장히 좋은 대학교 여러분 아시죠? 세계적인 이 카이스트 대학교, 이 카이스트 대학교와 우리 이 대덕 연구단지 정말 위대하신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거죠? 네. 제가 보니까 이 팔백사십만 평의 제이 대덕연구단지 지금 하고 있죠? 이 대덕연구단지에 카이스트를 비롯해서 세계적인 연구소 에트리부터 좋은 연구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. 항공우주연구소부터 많은 연구소가 있는데 이 연구소를 대폭적으로 지원해서 제가 이 연구개발 알앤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
김문수 대통령!
제 친구들이 여기 카이스트 교수도 있고 연구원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여기에서 쭉 수십 년 근무를 하고 아기들도 여기서 자라가지고 학교 다니고 하는데 혹시 불편한 게 없냐 물어보니까 좋다 그래요. 우리 대덕연구단지 좋아서 그 자녀들도 여기서 자라고 또 연구원도 하고 또 취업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대덕연구단지는 그야말로 전 세계적으로 손색이 없는, 제가 세계 많은 연구소를 가봤습니다. 그런데 대덕연구단지처럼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훌륭한 많은 연구를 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이 기적의 경제, 기적의 과학기술, 세계적인 과학기술 강국이 된 것은 바로 대전 시민 여러분, 연구소에 있는 연구원들 여러분들의 피와 땀과 눈물의 결과지요. 네! 제가 대통령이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충남대학교도 그렇고 카이스트도 확대를 해서 연구개발 알앤디를 훨씬 더 확충을 하고 또 여기에서 단순히 연구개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거기서 교수와 학생이 기업을 만들어 가지고 그 기업에서 물건을 자기가 연구개발한 물건을 팔고 그 판대에 대해서는 세금도 깎아드리고 지원을 해서 초기에 연구개발한 것을 팔기 위해서까지 제품을 만들어서 성공적인 궤도에 올라갈 때까지는 정부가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됩니다. 제가 금융, 또 마케팅, 판매, 그리고 연구개발에 필요한 인력, 모든 행정적인 지원을 획기적으로 개선해서 대전, 대전이 바로 세계적인 연구 중심만이 아니라 창업 중심의 도시가 되도록 확실하게 밀겠습니다.